이 영상은 갑툭튀와 무서운 요소들이 많습니다. 시청에 주의해주세요.
Playtime. 6시까지 버텨라!
Hi, I'm Flumpty Bumpty. I'm an egg. I'm immune to the plot and I can transcend time and space.
뭐?
Also, I'm coming after you. You can figure out the rest.
안녕, 난 달걀이라고 해.
안녕하세요.
본능적으로 족같음을 깨달았어. 여전히 여기 있음? 둘 다 여기 있음? 씨발, 뭐야?
Surprise, motherfucker.
Hello, motherfucker.
갔겠지?
없어요.
응, 아니야.
씹새끼들. 달걀 여기 있음? 아! 아! 오케이. 갔음. <laughs> 달걀의 피자 가게, 씨발. 지금 오른쪽에서 둘 다 접근 중? 어! 어! 씨발! 방금 소리! 뭐야? 왜 씨발 안 보여? 왼쪽 안 보임? 오른쪽에 접근 중? 움직이지 않으면 달걀은 오른쪽 주시. 씨발. 갔나?
もう遅い、脱出不可能や。
아이 씨발놈아! 야, 야! 안 돼! 야! 안 돼!
1秒経過。
지랄로, 지랄로! 야, 왜 이래?
2 秒経過。3秒経過。
야야야야.
4秒経過。
닫아! 닫아!
5秒経過。
닫으라니까! 아!
時は動き出す。
나의 눈알은 계란 후라이처럼 차라락 해서 많은 친구들이 맛있게 먹었다고 합니다. 계란은 저 새끼인데 왜 내 눈알 가지고 지랄인 걸까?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한다. 씨발. 닫아! 닫아! 아이 씨발. 갔나?
변기로 앉았고 변기에서 움직이지 마 씨발 비번이야. 아 진짜 내가 몰래카메라로 그 화장실 똥 싸는 거 몰래 좀 지켜볼 수도 있는 거지. 그거 가지고 왜 그렇게 화를 내. 여기 있고 움직임 없음. 오케이. 3시. 와, 절반 남았어. 아 제발 좀 빨리. 이거 우리 썸네일러 기람님한테도 시켜봐야겠다. 씨발 진짜. 아, 죄송해요. 아 싫어요. 자, 잠깐만 개새끼야.